일본 파나소닉 홀딩스가 티비 사업에서 사실상 사업을 종료하는 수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과거 소니와 함께 티비 시장을 점령하던 파나소닉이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생긴 모양새인데요. 구스미 유키 파나소닉 홀딩스 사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티비와 산업용 기기 등에서 채산성이 좋지 않은 네 개의 사업을 지목하면서 수익이 적고 성장 가능성도 보이지 않는데 이는 곧 사업을 철수하거나 축소하겠다는 뜻이라며 착잡한 심정을 내비친 모습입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이천이십칠 년 삼월까지 사업 실적을 개선할 수도 있으며 매각도 검토하겠다고 했지만 그나마 파나소닉 티비 매각에 응답하는 기업이 전혀 없다면서 여러 수단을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락과 전기차 배터리 등 시장에서 그나마 경쟁력 있는 분야에 집중하겠다고 한 것이죠. 또한 도시바와 히타치 제작소, 미쓰비시 전기 등 다른 일본 기업들도 티비 사업을 모두 중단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일본에서 티비를 다루는 기업은 소니밖에 남지 않는 티비 최후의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특히 티비 사업은 최근 파나소닉의 디스플레이 사업이 망하면서 동시에 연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디스플레이와 티비가 동시에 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수순으로 엄청난 부침이 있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파나소닉이 도대체 왜 사업을 마무리하는 수준까지 왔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그 원인은 파나소닉의 디스플레이 사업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파나소닉 홀딩스는 액정 패널을 생산했던 파나소닉 액정 디스플레이 피엘디를 해산한다고 했는데요. 파나소닉 홀딩스는 대부금 오천팔백억 엔, 약 오조 이천억 원을 포기하기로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나소닉은 이제 디스플레이 사업을 완전 종료 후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 올인할 걸로 보입니다. 파나소닉은 효고현 히메지에 있는 피엘디 공장을 전기차 배터리 생산에 활용할 방침이라는데요. 그런데 현재 파나소닉의 이러한 디스플레이 해산은 일본 정부의 무리한 사업과도 무관하지 않은 상황인데 왜 이렇게 파산까지 이르게 되었는지와 앞으로 배터리 분야에 올인하며 기사회생을 노리는데 여기서 한국 기업들의 폭탄 발표가 잇따르면서 이마저 매우 큰 위기를 맞는다는 국면인데요. 한국 기업은 엄청난 수를 내놓았으며 일각에서는 자칫 디스플레이 해산 뒤에 배터리조차 똑같이 될 수 있다 전합니다. 우선 파나소닉은 앞서 일본의 디스플레이 드림팀이라는 제이올레드와의 파산에서 그 맥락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일본 정부는 첨단 산업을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미래 먹거리로 규정하며 애쓰고 있는 국면인데 누구나 알다시피 일본에는 현재 하늘이 준 기회가 왔다는 의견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미중 무역전쟁 이후에 미국의 공급망 재편으로 중국 때리기와 한국 대만 무역화가 등장한 상황으로 미국이 거칠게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의 의미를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은 바로 일본입니다. 플라자 합의를 비롯해 일본 반도체를 몰락시키는 등 일본 경제를 파탄시킨 미국의 똑같은 행동이 등장했고 이에 일본 대신에 반도체에서 엄청난 수익을 거두어들인 한국과 대만이 몰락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본 것이죠.
그런데 이 가운데 일본 차세대 디스플레이를 선도하던 제이올레드 파산 소식이 나온 겁니다. 게다가 한국의 삼성 소식이 들려오자 일본 내부에선 그야말로 망연자실하는 국면이 등장했는데요. 우선 제이올레드는 일본의 대표 기업 두 곳인 파나소닉과 소니의 올레드 합병 사업으로 이천십오 년 시작됐습니다. 이들 회사는 현재도 전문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수익을 벌어들이고 괜찮은 회사들이죠. 일본 산업혁신기구는 제이올레드의 최대 주주였고 이조 원을 대출받아 쏟아붓는 등 투자를 해왔습니다. 당시 제이올레드는 올레드 패널은 소형화가 용이하고 백라이트가 없다는 특징이 있다면서 일본 업체는 이 기술을 가장 먼저 선도하고 있고 이에 발전 가능성이 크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최대 주주 일본 산업혁신기구는 이제는 무리다, 더 이상 아무도 투자하지 않는다 라며 사실상 올레드 패널 제조가 극심한 적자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인정하며 파산 이유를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 니혼게이자이 등 경제 매체에 따르면 제이올레드가 무너진 건 한국의 라이벌들 때문이라 지적했습니다. 매체는 기술은 일본이 먼저 가졌지만 결국 사업을 확장하는 속도와 결정은 한국 기업들이 빨랐다고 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사업성이 된다고 파악하는 즉시 자본을 대규모로 투입하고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는 특유의 과단성을 보이면서 일본 기업들이 머뭇거리는 사이에 시장을 지배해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는 한국과 일본의 차이이기도 한데 한국은 결정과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강점이 있는데 반면 일본은 모든 결정과 프로세스가 누군가의 허가가 떨어져야 움직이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일본 방식은 신중하게 일을 진행한다는 점에서 점수를 줄 수 있으나 이런 사업에서는 취약합니다. 그 사이 한국이 올레드 점유율을 잠식해버리고 일본은 고비용 문제까지 겹쳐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들도 노력은 했는데 스미토모 화학, 덴소 등 일본의 알짜 회사의 투자를 대거 받으면서 대량 생산을 통해서 한국을 역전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생산에 들어가려고 했으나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공장이 오픈 불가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수요가 크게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회사들은 코로나 기간에도 생산을 멈추지 않았으며 그간 쌓아놓은 물량으로 이천이십 년에 엄청난 흑자를 올렸지만 제이올레드는 한참 팔아야 할 때 물량이 없다가 수요가 꺾이기 시작한 이천이십일 년부터 물량이 생산되니 이는 대규모 적자로 이어진 겁니다. 게다가 한국 회사들은 올레드 패널을 크기별로 생산해 모든 수요에 대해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제이올레드는 피씨 모니터에 들어가는 중형 패널만 사용하니 더욱더 몰락이 가속화되어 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의 올레드 연합은 파산하면서 실수를 하는데 관련 지식 노하우와 기술을 모두 재팬 디스플레이에 넘겨주기로 했다는 것으로 이 역시 질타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애플이 일억 달러가량을 투자했으나 역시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되어버린 형국입니다. 또한 제이디아이 내부적으로도 직원이 수억 엔을 횡령하는 등 방만한 경영까지 겹쳐 이를 그르쳐버린 겁니다. 결국에는 다 미루다가 샤프가 인수하게 되었고 누더기 회사가 되면서 어렵게 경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제이올레드가 제이디아이에 지분을 인수하라며 넘기려 하고 있으나 이조차 불투명한 상황이죠.
이처럼 일본 정부 등의 보조금 등이 대거 투입된 일본 회사가 줄줄이 무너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맥락 가운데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생긴 일이 발생한 것이죠. 앞서 이야기한 대로 일본의 첨단 기업들이 모두 몰락하는 가운데 미중 전쟁이 발발했으며 한국의 반도체가 매우 큰 위기를 맞는 상황이 생겨 일본은 기회를 잡았다며 반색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사, 오조 원가량을 티에스엠씨에 파격 지원을 하면서 발빠른 반응을 보였는데요. 보통 일본 정부에서 외국 기업에 이렇게까지 보조금을 지급하는 경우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만큼 일본은 다른 건 몰라도 반도체는 돈이 되며 한국에 그것을 빼앗아 오자는 분위기가 됐습니다. 실제 바이든 정부가 반도체 과학법을 비롯해 칩포 동맹을 제기할 때 가장 반겼던 것은 일본인데, 일본이 이번에 얼마나 도끼를 품었는지는 바이든 수출 규제에 참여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본 경산성은 당장 중국의 수출 규제를 하는 손해를 보더라도 반드시 한국을 따라잡자는 결의가 나왔는데, 이는 매년 약 오조 원 이상 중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을 포기하고서라도 중국을 제재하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일본의 반도체 르네상스가 오기만 한다면 그 정도 금액은 문제가 아니라는 판단이었죠. 결국 일본 경산성은 약 오십조 원을 투자해서 여덟 개 반도체 회사 연합 라피더스를 결성하기에 이르는데요. 지난 이월 이십팔일 결성된 이 연합은 아직 아무도 성공 못한 이 나노 반도체를 이천이십칠 년 양산키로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속도전에 지지 않는다. 일본은 이 나노를 가장 먼저 사수한다 라며 라피더스 고이케 사장은 일본의 반도체 공장이 삿포로에 들어선다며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서 티에스엠씨를 비롯해서 라피더스 연합까지 일본 정부는 역대급 투자를 진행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야심차게 출발한 일본의 반도체 연합에 한국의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일단 라피더스 연합은 근본적으로 이겨내야 할 자체적인 리스크가 매우 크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결정적으로 앞서 논의된 대로 정부가 주도하며 기업들이 연합한 드림팀이 잘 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일본의 의사결정 구조는 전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수준인데 여덟 개 회사가 결합을 했으니 누가 총대를 메고 누가 실행할지 전혀 로드맵이 안 나오는 뜬구름 잡는 사업 형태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완전 해산하고 이제 배터리만 올인하게 된 파나소닉은 이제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 등으로 한국과 함께 세금 혜택을 받으며 미국의 사업을 전개합니다. 파나소닉은 미국의 네 개의 생산 공장을 증축하고 이천삼십일 년까지 이백 기가와트시 생산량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그야말로 이는 벼락치기 투자인데 한국의 배터리 삼 사가 등장하며 파나소닉이 일 순위에서 순위가 추락하여 심한 위기감을 느낀 파나소닉은 도요타 등 일본 브랜드와 협업은 물론 미국 내 배터리 생산을 확대하기로 한 겁니다. 그러나 파나소닉 내부적으로는 부담이 매우 심한 것으로 하필 상대가 연전연패하고 있는 한국이라는 점입니다. 이미 파나소닉 사장은 이천십사 년에 한국과 경쟁하다가 본래 모습을 상실했다며 당시 치열했던 티비 시장에서 결국 일본이 대패하며 돌아섰던 분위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가전 등에서 줄줄이 고배를 마신 파나소닉은 이제 배터리에도 위기감을 느낍니다. 실제 미국에서 대대적인 제휴를 통해서 공장을 세워가나 한국 업체들의 규모가 큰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하나만으로도 파나소닉을 압도하는 데다 최근엔 소극적이던 삼성 에스디아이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본 내에서 도요타는 전고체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만드는 움직임으로도 가고 있으며 각종 배터리 회사들 역시 한국 회사들과 더 많은 협업체를 구상하니 골머리를 앓는 것입니다. 이번에 배터리 싸움에서 지게 된다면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으니 배수의 진을 치고 있지만 이마저도 결국에는 한국에 밀리지 않을까 하는 예상과 우려가 공존하는 상황이 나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일본의 전통 대기업 파나소닉은 디스플레이를 해산 후 배터리에 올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국 기업들과 끝까지 붙어서 이겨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